주말 아침 방송이 생각보다 사람들이 많다. <laughs> 음, 아, 다들 어서오세요 형님들 반갑습니다. 예, 방제에는 제가 사십만 다이아라고 적어놨는데 어? 약간 분명히 사십만 다이아가 있었어요. 예, 있었는데 지금 제가 조금 미리 spec up을 해가지고 어, 삼십삼만 다이아 가지고 오늘 뭐 할 거냐면 형들 미리 좀 얘기하면은 런처 영웅 만들 거예요. 예, 런처 영웅 만들 거고 지금 로봇들은 영웅을 만들어 놓긴 했어. 어, 로봇들은 영웅을 만들어 놓긴 했는데 런처가 지금 약해. 그래서 런처 영웅까지 만들고 그동안 못했던 컬렉션들 어, 조금 하면서 방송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여러분들 그 게임이 재밌으면은 진짜 인생 거꾸로 가는데 지금 뭐 그러고 있어요. 진짜 최대한 참고 있긴 해 내가. 응? 옛날 같았으면은 벌써 이미 저기 차 팔고 저기 보증금 대출받고 지랄을 했지. 근데 아 이제 좀 결혼도 해야 되고 여러분들 그러다 보니까 많이 약해지긴 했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게임이 재밌어서 짜증나는 경우는 내가 지금 처음이야 처음. 존나 짜증나 지금. 아니 돈도 그만 쓰고 여러분들 이제 좀 나도 게임 좀 즐기고 싶은데 와 이 게임 재밌으니까 씨. 야마가 돕니다. 야마가 돌아요. 예? 야마가. 어 이게 여러분들 프라임 작업을 하는 게 가장 무서운 게 뭐냐면 이런 강화석 값이 또 어마어마해요 무기가. 아 이게 이런 씨 벌써 지금 얼마 쓴 거야? 벌써 육만 다이아? 야 육만 다이아 몇 개 나오는지 보자. 진짜 열린다 열려. 아 야 과연 육만 다이아로 지금 몇 개나 만들어지는지 한번 보자. 육만 다이아로 육천 개나 나와야 되겠다. 오 일만 개 나쁘지 않은데 여러분들? 자 일단 여러분들 육만 다이아에 만 개. 지금 여러분들 확실히 싸긴 싸서 와 이거 돈, 돈 잘못됐다 이거. 근데 여러분들 돈 돈 잘못됐어 이거. 오백만 원. 아 근데 야 육만 다이아에 사백일 오른 거 조금 선 넘는데? 와 이거 진짜 비싸다 이거. 근데 어쩔 수 있나 마일리지가 없는 것을. 어? 자 일단 여러분들 마저 해볼게요. 마저 좀 프라임을 사서 지금 삼천 개 정도만 더 있으면 되거든 형들. 삼천 개? 육십 레벨 일단 업그레이드 해주고 됐다. 야 겨울아 이게 진짜 존나 짜증나는 게 생각보다 많이 안 올라. 자 일단 여러분들 이 영웅을 만들게 되면은 업적이 있기 때문에 일단 영웅부터 만들어 볼게요 형들. 존나 재밌어갖고 정신 못 차리고 돈 쓰고 있다니까 나도 지금. 아 열받아 뒤지겠어 이거. 아. 자 여러분들 드디어 영웅을 뽑았습니다. 예 뽑았고 이게 엄청 비싸네요 여러분들. 벌써 십칠만 다이아 들어갔네. 십칠만 다이아. 컬렉션 등록해주고 어, 오십 올랐고 그 다음에 얘도 등록해주고 백육십사. 그렇지. 그렇게 되면은 지금 어, 구만 구천백육십.
아니 이게 여러분들 뻥튀기가 아니라 여러분 내가 지금 뽑기가 잘 안 돼 있거든? 이 다이아를 이만큼을 가지고도 뽑기를 안 한 이유가 뭐냐면 이게 내실이야. 이게 이게 보유 효과가 엄청나기 때문에 이거부터 올려야 돼. 어쩔 수가 없더라 보니까. 이게 진짜 거짓말 치고 아이템 컬렉션보다 더 좋아. 아니 여러분들 오늘 다이아가 어떻게 생기게 된 거냐면 푹찍 형님이 여러분들 그 일 티어 십일 강을 나한테 주셨어. 형님은 더 높은 걸 띄우셨거든. 근데 오늘 그 저기 지호 형님이 원래 이제 이 티어 칠 강을 요거 프라임을 끼고 계셨었는데 어쩌다 보니까 어 이제 그 지호 형님이 야 형이 다이아 줄 테니까 그걸로 spec up 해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갖고 어떻게 보면은 그 우리 푹찍 형님이 그냥 주신 무기, 무기를 어 지호 형님이 또 가져가시면서 본인이 끼고 있던 것과 또 동, 사랑하는 동생의 spec up 어 이런 걸 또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아 우리 진짜 지호 형님하고 푹찍 형님한테 너무 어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게 지금 구십 렙까지는 내가 찍을 수가 없고 일단 쌍영웅 맞춰놨으니까 조금만 더해서 여러분들 십 레벨을 좀 찍자. 일단 십 렙 찍고 여러분들 그 다음에 십오 렙 찍고 런처 삼 렙. 그러니까 맞춰서 하자. 맞춰서. 그게 낫겠다. 그냥 어차피 지금 전설은 못 가. 왜냐면 영웅 이 단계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저거 구십 렙 찍으려면은 형들 돈 들어가는 게 장난이 아니어서 몇천만 원 들어갈 거야. 몇천만 원 진짜. 나 여러분들 장비 바꿀 것도 지금 없어. 지금 왜냐면 일 티어 프라임 십오, 십오 강도 나쁘지 않거든? 장비 바꿀 것도 없어. 그래서 장비도 바-, 손댈 게 없고 지금 쌍 영웅 맞췄고. 아니 사실 여러분들 뭐 신화 뽑으려고 하고 해가지고 그 쓰다가 보면은 그거 많이 생기거든? 뽑기 좀 하다가 마일리지로 골드 사면 되긴 하는데 골드 때문에 spec up을 못 하겠는데 얘들아? 돈을 써가지고 spec up을 하고 싶어도 골드 때문에 못 하겠어. 너 환장하겠다. 어? 그렇지. 콜렉 안 된 거 다 해버려. 그렇지. 그렇지. <clears throat> 그렇지. 이런 거는 또 괜찮지. 육 강짜리들 나쁘지 않아요. 그렇죠. 해피힐 좋습니다. 방어 이는 내가 여러분들 방어 옵션을 모든 게임에서 다 좋아하거든. 아 이게 이거는 야 이거 하나 사면 천오백 원짜리 하나 사면 뜰까 이거? 얘들아? 육 강? 육 강은 뜨겠지? 그럼 나머지 사면 되는데. 캐시. 치명타 피해. 어? 야 이거 잠깐만. 이건 좋긴 하네 여러분들. 그지? 야 이게 오 강에서 육 강인데 많이 터져서 그런가? 돈이 왜 이렇게 비싸? 어, 이거 좋긴 한데 지금? 그러니까 아 이천 원대였으면 무조건 사는데. 에이씨. 오케이 됐어. 필요한 거니까 방관이. 여러분들 십만이 코앞입니다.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와 십만도 진짜 힘들었어.
아, 십만. 여러분들 십만 전투력을 드디어 달성하네요. 와, 진짜 십만 전투력 귀하다 귀해, 그지? 진짜 저기 푹지경하고 <laughs> 저기 지호형이 안 도와줬으면 진짜 십만이 뭐야, 진짜 못했을 거야. 와, 십만 전투력 진짜 보기 좋다. 깔끔하다, 그지? 남들은 노신화 뭐 어쩌고 십만이지. 나 바이오슈트 네 마리 있다.
짜잔.
노튜닝 십만. 어떤데? 이거 나 슈트 뽑기 시작하면 다 뒤지는 거야. 어? 내실형 캐릭터야 이거는 정확하게. 일단은 할 건 다 했어 지금. 근데 여기서 바이오슈트 튜닝만 해도 투력이 또 많이 올라갈 거란 말이지. 가봐 오랜만에. 맛만 봐. 길이를 좀 해주고. 야, 박스도 안 나와. 야, 잠깐만. 야, 이거 운영자님 이거 아침이라 그런가요? 박스가 금색깔이 안 나오는데? 오메? 가, 간만에 전설 하나 주시면 안 되나? 아, 나 자연산이 진짜 안 나왔거든, 여러분. 내, 내 캐릭이? 에휴, 씨. <clears throat> 아니, 나 왜 이렇게 운이 없죠, 여러분들? 야, 어떻게 이게 영웅도, 영웅도 안 줄 수가 있냐. <laughs> 아, 나 진짜. <laughs> 오메? 야, 이거 그럼 결국에는 십오만 다이아로 영웅, 영웅 하나 나온 거냐, 지금 이거? <laughs> 아, 나 진짜 환장하겠다. 간만에 이거 이펙트나 보자. 중복은 아닌 것 같은데, 이거? 뭐냐, 이거? 아, 중복이 아닌 것 같다, 이거. 아, 미보유네, 씨. 오! 그렇지! 그렇지, 여러분들. 됐어요. 야, 다행이다. 자, 튜닝 갑니다. 하긴 그래, 나도 이렇게 빌빌 싸고 있는데, 여러분들. 오케이. 야, 천사백 올라가는구만, 얘들아. 튜닝. 오늘같이 만약에 돈 써지는 거면은 돈 쓰는 보람이 있지. 맞잖아. 그렇잖아요.
How deep is your love? Open up my eyes and tell me who I am.